10분 뇌운동 틀린 그림 찾기. 1, 2단계는 매우 쉬워요. 5, 6단계는 매우 어려운 난이도입니다. 끝까지 잘 찾아주세요. 총 6문제가 출제됩니다. 60초 동안 틀린 부분 3곳을 찾아주세요. 시작해볼까요?
Round 1.
절반이 지났네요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틀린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Round 2.
절반이 지났네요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틀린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Round 3.
절반이 지났네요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틀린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Round 4.
절반이 지났네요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틀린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Round 5.
절반이 지났네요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틀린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Round 6.
절반이 지났네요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틀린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 게임은 재미있으셨나요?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즐겨찾기 해주시고 매일 10분씩 두뇌운동 잊지 마세요.
오늘도 두뇌 건강이 +1 되셨습니다.